혹시 여기서 저거 봐봐. 와, 너무 예뻐. Hello. 어떻게 이렇게 야광색으로 빛날까? 그니까. 진화하는 느낌인데? 이렇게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아, 대칭 느낌?
<laughs> 어.
오케이.
아니 여기 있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laughs> 아니면 잼몬을 그 위에 날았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오케이.
나는 100점으로 따지면은 100점이라기보다는 100으로 따지자면은 40점.
뭐야? 우리 빨갛다 진짜 우리.
일단.
빨간 너무.
그러네?
아이라인을
Scheiben zur Straße hin. Und man darf so ein Aquarium dazwischen.
이게 왜 이러는 거야? 지금 흥분의 전환이야 왜냐면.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은정이가 추천해준
그리고 이것도요. 이것도 한 5통 썼어요.
오, 디올.
비싸서 추천하는 방법. 그 해외여행 갈 때 면세점에서 한 2개 묶어서 싸게 팔거든? <laughs> 근데 대신 톤 그로여야 돼. <laughs> Coral?
어.
Warm tone, cool tone 이렇게 2개 묶어서 팔거든? 그거 좀 싸. 그렇게 사면.
오, 그러네.
이거 웜 톤이야 지금. 쿨 톤은 아껴놨어.
너 쿨 톤 아니야?
맞아. 근데 요즘 웜 톤 지망하고 있어.
아.
스스로.
아, 지망생?
어.
웜 톤 지망생? 개 좋다.
맨날 브라운색 옷 입고 다녀. 근데 진짜 까맣다 그렇게 입고 다니면? 뭔가?
웜 톤 지망생이 너무 되게 쿨 톤일 뻔했네.
어제 입은 거 보여줄게. 어제 웜 톤 지망생이었거든?
지망생 하고 싶은 게 많네. 유튜버 지망생, 그리고 웜 톤 지망생.
응. 너무 사진이 충격적이어서 지웠나 보다.
어?
진짜 깜짝 놀랐거든 지금? 이거 봐, 얼굴이 살짝 노랗지 않아?
그게 아니고 사진을 그렇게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실제야. 실제로, 아, 지워서 없어. 아씨.
이거 아니야?
뭐야? 10cm 돌 닝닝. 닝닝이네. 지제.
이거 설마 윈터?
이게 카리나인가 보다. 이게 윈터인가 봐.
헐, 이거 진짜 귀여워.
겨울이어서. 아, 닝닝이가 제일 귀여운데?
어, 맞아, 맞아. 어, 이게 뭐지? 이런 건 언제 나 몰래 이런 걸 냈다? <laughs> 말하고 <laughs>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
근데? 예쁘다, 원빈이. 어? 어?
그래도 <laughs> 취소는 안 하셨네.
이제 돈 많이 벌어서 효도해야 돼.
이거 호주에만 있던 거 아닌가요? 품이 맞군. 오,
오.
나 이렇게 큰 건 줄 몰랐어. 왜냐면 싱글 킹이더라. 어잉, 고마워, 수민아. 짱 크네. 수민아 고마워. 대리 감사.
두 번 푸신 거야?
아, 엄청 크게 푸셨어, 막.
돌려서.
이거 먹어, 수빈아. 오, 진짜 맛있다.
맛있으세요? 어, 진짜 이쁘다, 색감이. 뭐야?
팔. 콧물 나온 것 같은데.
말. 아.
너나 잘해, 광.
대기 중인 광태.